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왕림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존경스럽고 감사합니다. 회장 맹동합니다. 저는 원래 이 회장을 하려고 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 양반이 억지로 회장을 하라고 해서 내가 정말 이 힘든, 너무도 힘든 자리에 제가 섰습니다. 저는 이 째배가 안 됩니다. 째배가 안 되고, 너는 내 참 순수한 아주 착한 백성인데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돼서 외람되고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 같이 정으로 뿔뿔 뭉쳤습니다. 이 날궂은 이런 환경 속에서도 여기까지 왕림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이제 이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보름 정도 남았는데 위종의 미를 거두시고 내년에는 좀 더 활기차고 신명나게. 근데 이 대목에서 딱 한마디 할 얘기가 있습니다. 너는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다. 나는 젊어도 봤고 푸르른 청춘도 있었습니다. 근데 늙어보지도 않은 놈들이 나이 먹은 사람 무시하고, 예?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정말 자존감 상하고 억울하고 분합니다. 나이 먹은 게 죄입니까? 우리는 남은 인생 활력 있게 똘똘 뭉쳐서 정을 나누고 우리 함께 멋진 인생을 열어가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엄청나게 인사말 준비를 많이 했네요. 다시 한번 우리 맹동화 회장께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든 것은 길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짧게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경과 보고는 지난달 했으니까 생략하고, 지난 한 달 동안에 우리 회원님들 가정과 그리고 본인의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일들을 제가 간략하게 먼저 우리 송유영 우리 변호사님, 우리 송유영 회원님의 11월 16일 날 모친상이 있었습니다. 가슴 우리의 회원의 마음을 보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김영희 회원께서 11월 29일 날 부인상, 또 배우자상을 당했습니다. 같이 애도를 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또 축하할 일도 또 있습니다. 11월 25일 날 우리 방금 맹동화 회장께서 그 쌍청 한복마을에서 있었습니다. 개최된 그 제1회 유니크 메뉴 선정 베뉴 선정기념 한복 모델 선발대회에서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또 축하할 일이 또 있는데, 지난 12월 9일 날 그 우리 송인웅 대기자 회원께서 2023년도 한국을 빛낸 기자 대상을 수상해가지고 그 검단군의 그 배임 횡령 사건을 집중 취재해가지고 그게 그래서 아주 큰 상을 받았습니다. 축하해 주시고. 그리고 아까 방금 다녀간 우리 강영한 회원님께서 어제 오전 10시 반에 그 대전시의회 그 기자실에 그 중구 국회의원으로 국민의힘 후보로 그 출마 선언을 또 했었습니다. 그런 우리 회원들 주위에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를 빌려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또 늦게 오신 분도 계시니까 아까 어떤 우리 강영한 회원께서 요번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20일 날 오후 5시 기독교 연합봉사회관에서 북콘서트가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시간 되시면은 4시 반까지 오셔가지고 사진도 같이 촬영도 하고 그리고 저자 사인회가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것으로서 그동안 동정을 말씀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우리 새로 오신 회원님 또는 또 그 사이에 서로 얼굴을 못 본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몇 분 소개, 먼저 본인의 소개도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우리 송희영 우리 변호사님 나오셔서 가지고 하고 싶은 말씀 많이 하시지 말고요. 1분만 시간 드릴 테니까 하세요. 각자 나오실 분들 준비하세요. 나와서 말씀하실 분들.
마이크. 뭐 장소가 좁기 때문에 저는 좀 마이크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명색이 변호사기 때문에 한번 이 자리에 서면 그래도 한 시간은 뭐 좀 어떻게 지금 저 1분도 뭐 안 주시니까 저 정말 뭐 10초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 자리에서 이렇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우리 회장님, 제 회장님께서 이렇게 좀 말씀을 하셨는데 지난달 16일 날 어머니 상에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고 조문을 해주신 데 대해서 다시 이 자리를 빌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심회가 이렇게 나날이 발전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조금 소홀히 하지 않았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반성을 하고 있다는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하여튼 올해 정말 잘 보내신 것 같습니다. 새해에는 더욱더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빨리 끝내라고 해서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